페이스북 모회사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씨이오가 이십팔 일 LG전자 조주완 사장 등을 만나 확장현실 동맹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 씨이오는 이날 권봉석 엘지 부회장, 조주완 LG전자 사장 등과 오찬을 겸한 회동을 갖고 차세대 XR device 협업 방향과 AI 개발을 둘러싼 미래 협업 가능성 등을 논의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양사의 차세대 XR 기기 개발과 관련된 사업 전략 등이 깊이 있게 논의됐습니다. 조주완 사장은 메타의 혼합현실 헤드셋 퀘스트 쓰리와 스마트 글라스 레이밴 메타를 직접 착용해보고 메타가 선보인 다양한 선행기술 시연을 관심 있게 살폈습니다. LG전자는 지난해 말 조직 개편에서 에이치이 사업본부 산하의 XR 사업 담당을 신설하고 XR 제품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조주완 사장은 앞서 올해 초 파트너십을 통해 XR 사업에 대한 기회를 확보하고 협의해 나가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메타는 이천십사 년 XR 기기 시장에 진출했고 지난해 말 최신 엠알 헤드셋인 퀘스트 쓰리를 출시했습니다. 최근 엠알 헤드셋 비전 프로를 출시한 애플과 XR 기기 시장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LG전자는 티비 사업을 통해 축적한 콘텐츠 서비스와 플랫폼 역량에 메타의 플랫폼과 생태계가 결합되면 XR 신사업에 있어 차별화된 통합 생태계 조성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XR 기기 개발에도 메타의 다양한 핵심 요소 기술과 LG전자의 제품 품질 역량을 결합하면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 엘지 측은 메타의 대규모 언어 모델 기반 에이아이에 관심을 보이며 on-device AI 관점에서 메타와의 시너지 창출 가능성을 모색했습니다. 한편 마크 저커버그 씨이오는 방한 동안 이재용 회장 등 삼성전자 경영진과 만나 AI 반도체와 XR 사업 관련 협력 방안을 논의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